자, 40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이 행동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행동을 하면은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만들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people behave, 사람들은 행동한다. In highly, highly 매우의 뜻이죠. ly 붙이고 있습니다. Predictable ways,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When they experience certain thoughts, 그들이 어떤 생각을 경험할 때. 자, 여기서 내용은 사람들은 생각을 먼저 하고 생각을 한 다음에 행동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When they agree, 그들이 동의할 때 they nod their heads. Nod란 것은 고개를 위아래로 끄덕이다, 즉 yes의 뜻이죠. Shake란 단어는 가로젓는 겁니다. No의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동의할 때 그들은 고개를 끄덕인다. So far 아니면 thus far, 지금까지. No surprise, 놀랄만한 일이 없지. 그러나 according to an area of research, 한 연구 분야에 따르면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진 연구, proprioceptive psychology라고 알려진 연구에 따르면, 자, 여기가 주제입니다. The process also works in reverse. 자, 그 과정은 또한 반대로 works in reverse, 거꾸로도 작동한다. 아니면 제 생각에는 works otherwise, 다른 방식으로도 작용한다. 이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 이제 행동이 있고 생각이 이루어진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Get people to, get 목적어 to, 뭐뭐 하도록 시켜라 이 뜻이죠. Behave in a certain way. 사람들로 하여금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만들어라. 그러면 명령 플러스 and입니다. You cause them, 당신은 유발한다. 그들이 to have certain thoughts, 어떤 생각을 가지도록 유발하는 것이다. 이 뜻이죠. 자, 이번에는 행동하면은 생각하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내용과 반대되는 거니까 이 문장의 흐름 같은 거 다른 방식으로 선생님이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잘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중요한 문장 일단 암기해 두시고요. The idea was initially controversial. 이 생각은 처음에는 논란의 여지가 있었다. 아니면 disputed 이렇게 써도 괜찮죠. 논란의 여지가 있었다. 그러나 fortunately, 다행스럽게 it was supported. 그것은 지지되었다. by a compelling experiment. 설득력 있는 실험에 의해서. compel은 강요하다지만 compelling은 설득력 있는, persuasive랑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요거 빼고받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Participants in a study, 한 연구 참가자들은 were asked to, 뭐뭐하도록 요청받았다. Fixate on, 고정하도록 요청받았다. 다양한 제품에 moving across a large computer screen, 커다란 컴퓨터 스크린 주위를 움직이는 분사가 되겠습니다. And then indicate, and가 fixate하고 indicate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표시하도록 요청받았다. 뭘? Whether the items appeal to them. 그 아이템이 그들에게 매력이 있는지를 표시하도록 요청받았다.
Some of the items, of 붙습니다. 명사 앞에 the가 있을 경우는 of를 써줘야 돼요. 일부 아이템들은 moved vertically, 수직으로 움직였다. 그래서 causing the participants to nod, 이거 nod입니다. 위아래니까요. 고개를 그 참가자들이 고개를 끄덕이도록 유발시켰다. While watching, 보는 동안. And others. 자, 여기 some이니까요. 또 다른 사람들은 에서 the others가 아니라 others입니다. 또 이런 사람도 있었는데 others moved horizontally. 다른 사람들은 수평적으로 움직이게 만들었다. 이 뜻이 되겠죠. Resulting, 그래서 무슨 결과를 낳냐? in 쓰고 있습니다. A side to side head movement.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으로의 고개의 움직임을 낳았다. 이게 shake입니다. Shake. 위에는 nod였죠? 여기서는 shake입니다. Participants preferred vertically moving products. 사람들은 수직으로 움직이는 물체를 선호했다. Without being aware that 아니면 without being conscious that, that 이하를 인식하지 못한 채로 이 뜻이죠. 자, 이거 that 외워놔야 돼요. 중간에 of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그냥 being aware that. Their yes and no head movements. 그들의 yes 그리고 no 고개의 움직임은 had played a key role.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Play a key role 아니면 play a key part in their decisions. 그들 결정에서 이 뜻이 되겠습니다. 자, 41번, 42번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이 조금 중요해요. 그래서 비슷한 루틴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특별하지 않고 비슷한 일을 갖다 하게 되면 그거는 추상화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의 카테고리로 저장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침 식사를 했다 그러면 오늘 아침, 어저께 아침, 그저께 아침 이런 것들이 하나의 카테고리로 저장돼서 뭉뚱그려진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세부사항 기억하기 힘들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Events or experience that are out of ordinary, out of ordinary니까 특이한의 뜻이 되겠죠. Extraordinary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자, 특이한 경험이나 사건들은 tend to 뭐하는 경향이 있다. Be remembered, 기억되는 경향이 있다. 더 잘. 왜냐면 there's nothing competing with them. 그들과 경쟁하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이 표현이죠. Thing가 붙은 명사를 수식하는 competing 분사가 되겠습니다. When your brain tries to access them, 너희 두뇌가 그것들에 접근하려고 노력할 때 retrieve라는 단어가 있죠. retriev가 되겠죠. retrieve. 역시 검색하다, 탐색하다 이 뜻입니다. 여기 e가 빠져 있네요. retrieve. From its storehouse of remembered events니까 기억된 사건의 저장고로부터. In other words, 암기하시고요. 다른 말로 하자면 The reason it can be difficult to remember. 자, 기억하기가 힘든 이유. What you ate for breakfast two Thursdays ago. 2주 전 목요일에 아침에 네가 무엇을 먹었는지를 기억하기 힘든 그 이유는 reason 주어가 되겠죠. is가 동사가 되겠네요. That 이하이다. There was probably nothing special. 특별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 About that Thursday, 그 목요일 날 혹은 that particular breakfast, 그 특정한 아침 식사에서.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all your breakfast memories, 너의 모든 아침 기억은 combine together, 합쳐진다의 표현이죠. Into a sort of generic impression. 일종의 일반적인, generic이라는 것이 포괄적인 뜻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외워두셔야 돼요. 어떤 포괄적인 인상으로 합쳐진다, 뭉뚱그려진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Generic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는 comprehensive, 포괄적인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바꿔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침 식사라는 너의 기억은 merges, 여기도 이제 combine의 뜻이 있죠. 그래서 merge, 합체된다 이 표현이 한때 뭉뚱그려진다는 얘기예요. combine, mix, similar 혹은 identical, 동일하뇨. 비슷한 사건을 합체한다. Not only because 뭐뭐 뿐만이 아니라 but also because 뭐뭐 때문에 이 뜻이 되겠죠. 자, because, because 연결되어 있습니다. It's more efficient to do so. 그것이 더욱더 효율적이기 때문뿐만 아니라 but also because this is fundamental to how we learn things. 자, 암기하셔야 돼요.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이 근본적이기 때문이다. 무엇에? 우리가 무엇인가를 학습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근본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 두뇌는 extract abstract rules, 그러니까 추상적인 규칙을 추출한다. That tie experience together. 경험을 한데 묶는 뜻이에요. 우리가 추상적이라는 것은 앞에서도 한번 한 적이 있죠. 추상화라는 거는 뭐 어렵다라는 게 아니라요. 예를 들면 2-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이런 걸 갖다가 추상화시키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수학기호가 되는 거죠. 2의 n승, 이걸 추상화라고 합니다. 2의 n승 그러면 이 개별 개별의 경우를 이 공통점을 묶어서 이런 걸 갖다 다 2의 n승이라고 부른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추상화라고 그래요. 그랬죠? 그래서 우리 두뇌는 이런 걸 며칠 전에 아침 식사, 오늘 아침 식사 뭐 이런 것들을 통틀어 가지고 아침 식사로 추상화시키기 때문에 디테일한 걸 기억하지 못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뒷부분도 단어나 문장을 선생님이 변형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문장을 잘 읽어보세요. This is especially true. 이것은 특히 사실이다. 어떤 것에 대해서? That are routine. 루틴한 것에 대해서, 일상적인 것, 반복되는 것에 대해서 특히 그렇다. If your breakfast is always the same, 만약 너의 아침 식사가 항상 똑같다면 cereal with milk, a glass of orange juice, and a cup of coffee, for instance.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로 똑같다면 there is no easy way, 쉬운 방법은 없다. For your brain to, 의미상주어 for to 쓰고 있네요. 너희 두뇌가 extract the details, 그 세부 사항을 끄집어낼 수 있는 쉬운 방법은 없다. From one particular breakfast, 하나의 아침 식사에서. Ironically, 아이러니하게도 역설적으로 than for behaviors, 어떤 행동에 대해서 that are routinized, 그렇게 루틴화된, 즉 일상화된 행동에 대해서 you can remember the generic content of the behavior. 당신은 기억할 수 있다. 그 포괄적인 그 행동의 내용을 의 뜻이 되겠죠. 즉, 이 공통된 거는 기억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n승 이건 기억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추상화예요. Such as the things, 어떤 것들과 같은 네가 먹는 것과 같은. 왜냐하면 넌 항상 똑같은 것을 먹기 때문에. 하지만 particulars to that one instance, 그 하나의 예에 대한 특정한 사건들은 can be very difficult to call up. 떠오르기 굉장히 힘들다. Call up 하면 여기서 보면 retrieve란 단어 아까 있었죠. 그래서 그것을 끄집어내긴 힘들다. 아니면 recall 써도 괜찮습니다. recall. remind는 안 되고요. recall은 괜찮습니다. Such as 무엇과 같은 the sound of a garbage truck. 자, 쓰레기차의 소리, going by 지나가는, or a bird 혹은 새의 소리 that passes by your window, 네 창문 옆을 지나가는. Unless they were especially distinctive. Distinctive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거 암기하셔야 돼요. 빨간 거 좀 암기해 두셔야 돼요. 그것들이 특히 두드러지지 않는다면 기억하기는 굉장히 힘들다. 이 표현이 되겠죠. 자, 이런 부분, 빨간색 부분을 갖다 살짝 선생님이 변형시킬 수도 있어요. 뭐 difficulty easy로 바꾼다든가, 그죠? unless if로 바꾼다든가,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살짝 바꿀 수 있으니까 이거 잘 읽어보면서 해야 돼요. 똑같이 암기해버리면 안 돼요. 자, on the other hand 외우시고요. 반면, if you did something unique, 자, 독특한, 여기서 unique는 distinctive랑 같은 의미가 되겠죠. 당신이 독특한 무엇인가를 했다면 that broke your routine, 너의 일과를 깨뜨리는, perhaps you had leftover pizzas, 당신의 남은 피자를 갖고 있다든가 아침 식사에. 그리고 spill tomato sauce on your dress shirt, 당신의 셔츠에 토마토 소스를 갖다 엎질렀다든가 한다면 you are more likely to remember it. 당신은 그것을 기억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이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